그렇죠.
결혼이라는 게 전혀 다른 문화로 살아온 남과 남이 만나서 사는 거니까 내가 생각했던 결혼과 다른 거예요.
예. 네네. 아.
그리고 와, 그래서 난 속아서 결혼했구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<laughs> 그러면서 처음으로 성경 공부라는 걸 하게 됐어요. 처음 가서 그때 목사님 사모님이 인도를 해주셨는데 그때 구원의 확신을 처음 받았어요.
와.
지금 내가 처해 있는 이런 많은 문제들이 내 남편이 이상해서도 아니고 내가 결혼을 잘못해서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잘 못 믿고 있는 이 나의 영적 무지 때문이구나를 깨닫게 됐어요.
네. 예. 음.
그래서 이건 나한테 문제가 컸구나.
네. 음.
성경을 읽으면서 아, 하나님은 이런 분이었구나.
예.
그리고 아, 하나님은 우리한테 이런 걸 알려주고 싶으셨구나.
네.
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을 창조하셨구나.
예.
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구나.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건 뭘까? 그래서 오늘 내가 살아내야 하는 하나님 안에서의 내 삶이 있구나.
음.
이런 걸 이제 처음 알게 된 거예요.
네.
얼마나 무지했어요.
아니, 그렇지 않죠. 지금도 아마 교회 다니면서 그런 확신이 없이 그냥
<laughs> 네.
맞아요.
습관적으로 가는 분들이 굉장히 사실 많잖아요.
예, 그게 제일 안타깝더라고요.
네.
과연 우리가 뭘 믿고 있는 건지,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진짜 그 실존하고 계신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인지 한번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음. 그렇죠.